안녕하세요. 해그린입니다. 이거 무엇 같아 보여요? 이게 생강나무꽃이라고 하네요. 저도 처음 봤거든요. 1박 2일 그냥 영남알프스 여행 마치고 아저씨 보고 좀 가자고 해서 왔어요. 근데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요렇게 꽃집을 달고 이렇게 피네요. 너무 신기해서 한번 가격대는 이게 4만원이네요. 이 아이가. 꽃이 핀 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제법 큰데 이렇게 이게 다시 피나 봐요. 신기해서 그냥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황우선인장이라는 것을 제가 있는가 보러 여기를 왔거든요. 네.